안녕하세요, 찬대디입니다. 먼저 제목에서 어그로를 좀 끌어서 죄송하고요. 요기요라이더 이제 지원하기가 이제 오픈이 됐습니다. 크루까지는 아니고 이제 라이더 지원하기 일부 지역, 지금 테스트하는 지역으로 지원 가능한 것만 지금 오픈이 됐는데요. 여기 지금 화면으로 쭉 보여드리겠지만, 본인 인증하고, 그 다음에 메일 주소, 로그인할 때 쓸 메일 주소, 비밀번호 입력하고, 그 다음에 주민등록증 발급일자 이런 거 입력하고 본인 확인하고, 그리고 원하는 지역, 오토바이, 렌탈 오토바이 이런 거 선택을 하게 되면 이제 그 지원까지 가능하게 딱 그렇게 앱이 지금 오픈을 했어요. 그래서 당장은 지역이 이제 고양시만 오픈이 돼 있지만, 이쪽에서 일하고 있던 라이더들이 테스트가 끝난 것 같다라는 제가 생각은 들어요. 그래서 지금 신규로 들어오는 지원자들까지도 이렇게 이 앱에서 지원이 가능하고 여기서 바로 일을 할 수 있게 이제 연동이 되는 과정을 테스트하는 것 같고요. 요게 끝나면 바로 일주일, 요 정도는 금방 일주일이면 테스트 끝날 것 같은데 한 1, 2주 사이에 아마 이제 다른 지역도 라이더 오픈하기가 가능하거나 아니면 이제 크루까지도 바로 이어질 수 있을 확률이 높죠. 요기요 같은 경우는 배민이나 쿠팡에 비해 지금 기다리고 있는 대기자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신규 인력을 계속 뽑는 게 아니라 이미 하고 있던 인력들이 요기요를 가입을 하려고 지금 엄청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거의 배짱이에요, 지금. 그래서 기다리면서 자기네가 열기만 하면 최소한 어느 정도 인원은 그냥 다 들어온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시기만 조율하고 요 안정성을 최대한 이제 앱의 안정성을 더 이상 수정하지 않게 이제 그거를 조금 더 고민하고 테스트하고 이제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, 요게 같은 경우가 지금 비마트랑은 다르게 GS 프레시마켓을 이용을 해서 전국에 300, 400개가 넘는 매장을 한 번에 이제 오픈을 한단 말이에요. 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인력이 지금 분명히 필요해요. 그래서 전국 모집 인원을 이제 라이더로 가냐, 라이더를 어느 정도 채용하고 크루로 가냐, 이거는 이제 분명히 시행을 할 거기 때문에 이게 일주일이냐 한 달이냐 요 상관이겠지만 아마 이제 곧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.